시에 관련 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영광의 당선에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되신 두 분 국회의원님께 어, 모든 당선에 대한 진심으로 또 축하의 말씀을 다시 드리고 오늘 오늘에서 첫 간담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정을 위해서 우리 계신 의원님들과 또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들이 하나가 하나 된 이런 마음으로 우리 시정에 대한 열정 또 어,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서 어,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래도 우리 시정은 이렇게 발전해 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우리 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해왔던 사업, 또 오늘 준비를 하고 있는 주요 현안 사업, 이런 부분에 대한 국토비 그 사업에 대한 상호간의 이해의 폭을 좁히고 또 지역 발전에 대한 어, 든든한 조력자로서의 협력과 소통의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만든 자리입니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축하도 드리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오늘 우리 의원님 여러분들의 비판 없는 대화를 통해서 우리 시정의 현안 과제에 대해서 하나씩 통과하고 바로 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우리 시는 이천, 이천사십 년 이공사공의 기본계획이 인구 사십팔만이 거주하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가고 하는 것으로 제가 최종적으로 국토부하고 협의를 보고 우리 기본계획으로 반영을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산시가 사십팔만이 거주하는 이공삼공에는 오십만으로 모든 인프라를 구축을 해왔습니다만 인구 절벽 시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감안이 되어서 인구 사십팔만의 그런 양산시로 만들어갔는데, 특히 우리 동남권의 중심 도시로서 우뚝 서는데, 특히 이번에 아주 역량이 정말 출중하신 두 분 국회의원님들, 또 거기다 중진으로서 아주 힘을 쓸 수 있는 그 사선, 사선이 아니라 팔선인 그런 큰 어른들이 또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 시가 앞으로 크게 도약을 하는데 큰 힘이 될 것으로 우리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특히 우리 공직자들은 큰 기대를 하고 있는 매우 중요한 그런 시기입니다. 또 우리 양산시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또 발전해 갈 수 있는 하나의 구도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가 추진하고 있는 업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서부와 동부, 그러니까 동서 간의 지역 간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고자 하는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한 우리 과제이기도 합니다.
도시 건설을 위해서 또 뿐만이 아니고 미래 먹거리의 사업을 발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프라를 만들어 나가는 국토비 확보와 또 사업 승인을 받아야 될 부분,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게 어, 지금 우리 시가 추진하고 있는 업무들의 어, 육점 사업에 굉장히 올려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양산이 정말 살기 좋고 균형적인 도시 발전을 만들어 나가는 데는 두 분 우리 국회의원님들의 역량을 어, 우리가 더 믿고 어, 또 그만큼 일을 풀어나가는데도 큰 기대 속에서 어, 이렇게 있는 시점입니다. 현재 우리 시가 당면하고 있는 주요 어, 뭐 현안 사업은 나중에 물론 우리 부서별로 보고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문화예술의 전당 대학 사업, 그리고 용강 역사지구 문화관광벨트 사업, 황산공원 복합 레저 사업, 양산 수목원, 그리고 지방도 천이십팔 어, 지방도를 국도로 승격시키는 사업 등 오늘 의원님들과 소통을 하고 협력을 바탕으로 해서 향후 우리 양산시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어, 발전시켜 나가는데 큰 힘을 또 이렇게 쏟아주실 것으로 또 믿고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어, 특히 우리 양산문화예술의 전당 건립 사업이라든지 황산공원 복합 레저 사업, 양산 수목원 사업, 천이십팔 지방도 사업 등은 중앙부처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 중앙부처의 사업계획 어, 변경 승인 등 사전 승인 절차를 선행해야 할 이런 사업이기 때문에 특히 두 분 의원님들의 역할을 크게 우리가 또 기대를 하고 어, 이런 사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추진해 나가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이런 사업에 대해서 부탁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